나오고 있을까요? 안 나오고 있을까요? 아, 됐다. 어떻게 나오나? 나오나? 어, 이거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나 진짜 너무 웃기네. 아, 너무 웃겨. 아, 진짜. 됐다. 됐다. 아, 웃긴다, 진짜. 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투명TV 투명맘입니다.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 제가 <laughs> 이렇게 기계를 잘 몰라요. 대충대충 알고 써서 필요한 것만 알고 쓰니까 제가 아까 사실 이거 세팅할 때 뭐라고 떴는데 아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<laughs> 했거든요. 그랬더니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도 두 명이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귀한 시간 내서 <laughs> 저를 바, 보러 와주셔서. 네, 오늘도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. 사실 하, 여섯 시에 일어났다고 하긴 좀 애매해서 좀 이따 좀 다시 자야 될 것 같아요. 잠을 거의 못 자서. 사실은 어제 좀 잠을, 낮잠을 너무 많이 잤어요. 길게. 네. 어제 좀 일찍 잠을 자고, 아니, 낮잠, 아침에 이제 방송하고 좀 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예, 좀 피곤이 쌓였는지. 그래서 이제 잠을 잤는데, 자고 일어났어요. 그리고 또 뭐 점심 먹고 또 잠깐 침대에 누웠더니 또 졸리더라고요. 그래서 잤어요. 그러니까 어제 너무 많이 잤어요. 밤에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거의 선잠 자듯이 자서 사실 이거 방송하고 <laughs> 잠깐 자야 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또 패턴이 막 다 엉망진창 돼서 아, 안 될 것 같아요. 양심 고백입니다. 네.
자, 보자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? <laughs> 한, 이거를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. 됐어. 이게 낫지 않을까요? 좀 가까이서? 아, 됐다. 된 것 같은데. <laughs> 이것도 미리 해놔야 되는데, 그쵸? 뭐 그냥 너무 설렁설렁 하는 것 같아, 방송을. <laughs> 좋아지겠죠, 뭐 천천히. <laughs> 어, 이런 어설픔을 좀 즐겨주시기 바랄게요. <clears throat> 아까 어, 무슨 말 하려고 생각했는데, 아, 오늘 제가 정한 제목이 어, 정확하고 확고한 목표라고 적, 적었어요. 음. 우리가 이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떤 뭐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많잖아요. 그냥 막연하게 부자가 되고 싶다, 막연하게 그냥 건강해지고 싶다, 뭐 이런 거. 그런데 이제 제가 음, 끌어당김의 법칙, 뭐 이런 긍정 마인드 이런 거 관련돼서 책을 보거나 아니면 이게 드, 들은 내용이나 어, 아니면 제가 직접 경험한 거나 이런 걸로 봤을 때, 어, 이 확고하게 이제 정확한 목표가 있어야 돼요. 예. 그래야지 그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매우 디테일하게, 자세하게. 그러니까 내가 뭐 부자가 되는 것도 그냥 부자가 아니라 어, 시기적으로 언제를 정해야 되고 어느 정도의 어떤 물건을 갖고 있을까. 뭐 예를 들면 이제 돈에 대해서는 그렇고요. 이제 건강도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막연하게 암이 나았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보다 아, 저는 그래서 제가 <laughs> 이제 며칠 전에 <clears throat> 이제 제가 이제 지금 참여하고 있는 모임에서 이제 미래에 대해서 이제 그려서 발표하는 게 있었거든요. 네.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제 블로그 보시면 이공삼공 년, 이천삼십 년에 백억 자산가가 되겠다라는 이런 목표를 적어놨어요. 음. 근데 사실 백억 그 자산, 백억은, 어, 이천삼십 년 이전에 이미 이루어지는 걸로 <laughs> 제가 적어놓고 이천삼십 년 사월 오일에는 제가 이미 어 병원에서 오 년 관해 그러니까 지금 며- 몇 년 이천이십일 년도죠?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 음. 관해 판정을 받고 음. <laughs> 제가 이런 시크릿 끌어당김이라든지 긍정 이런 거와 관련돼서 건강과 자기계발 관련된 이제 도서를 써서 스테- 어 베스트셀러도 되고 이래 가지고 돈을 많이 모아서 많이 제가 이제 백억, 백억 자산가도 되고 이천삼십 년에는 제가 이제 미국으로 세계 여행의 첫 발자국을 미국을 택해서 예 여행을 가는 걸로 이렇게 제가 원하는 미래를 그렸는데 쪼끔 더 자세하게 적어야 되겠더라고요. <laughs> 막 "뭔 소리야." 막 이러- 이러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어 우선은 이건 쪼끔 먼 미래다 보니까 음. 근데 작은 미래를 생각을 해 보면 우선 이제 어 내가 진짜 스스로 이뤄낼 수 있는 목표가 있고 그게 아니라 정말 초자연현상적으로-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예예예. 근데 만약에 어 그냥 내 능력 아니면 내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아주 작은 목표라도 있으면 이게 분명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분명한 목표를 보고 내가 이제 실천하는 연- 실천력 같은 것도 많이 높아지고 뭔가 좀 더 노력을 하고 시간적 투자들 많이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사실 거기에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근처까지는 그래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사실. 음. 이게 잘 되면 진짜 뭐 물론 그게 진짜 내 노력만으로 이루어진 거라도 '아 내가 이걸 끌어들였구나.' 이렇게 믿으면 그게 긍정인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자신감도 더 붙고 그러면 그런 게 한 개, 두 개, 세 개 그리고 이만했던 게 이만한 거 목표를 갖고 이만한 게 이만한 목표를 갖고 이것보다 이게 다 이루어지면 '이것보다 더 이렇게 큰 것도 내가 할 수 있다.'라는 그런 믿음, 자신감 이런 게 생기니까 분명히 그거를 이룰 수 있게 되는 거겠죠? 예. <laughs> 약간 사이비 종교 같은데. <laughs> 저를 믿으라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으시라는 거예요. 예예예. 그리고 뭐 어 아주 작은 거라도 목표를 세워서 하시면 좋겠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제 가장 가까운 시기에 목표를 사실 제주도 여행이 그렇게 가고 싶어요. 뭐 제가 지금 뭐 경주 쪽 바다에 임대해서 월세 내는 세컨하우스도 있고 뭐 속초 쪽에 이제 세컨하우스도 있긴 한데 다 빚이에요. <laughs> 언젠가는 다 이제 제 소유가 되겠지만. 음, 음. 근데 어쨌든 바다가 그렇게 있어도 음, 제주도 바다가 또 보고 싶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시월, 아, 이러면 안 돼. 내가 써놓고도 자꾸만 잊어버려. 저는 제가 지금 감사일기를 쓰면서 미, 미래 감사일기도 쓰거든요. 미리 감사. 그래서 음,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저녁 여덟 시 <laughs> 어, 협, 협재 해수욕장 앞 유명한 맛집인 선셋비치 맥주바에서 맛있는 무알콜 칵테일을 즐기고 있음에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적었어요. 네. 그래서 저는 시월 십오일에 제주도에 있을 거예요. 그게 뭐 제 의지도 아니면 제가 진짜 바람에 의해서 끌려가든 간에 저는 시월 십오일에 제주도에 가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제가 지금 뭐 티켓팅이나 이런 건 안 했어요. 예. 그리고 저기 뭐지? 아, 물론 갈 돈도 있고 그냥 음. 뭐 그냥 해도 되긴 하는데 뭐 그냥 그렇게 가는 거는 의미는 없잖아요. 어어. 음. 우선 제가 이제 제주도를 가는 경비는 저희 집을 좀 정리를 해서 이제 팔 거 팔았어야 되는데 이제 못 팔았던 물건들이라든지, 그러니까 중고 거래 뭐 이런 걸 통해서 좀 집을 정리를 하고 그러면은 정말 제 머릿속에 있던 숙제였던 것들을 음 이제 처리하는 거죠. 음, 처리하고 그런 중고 거래를 통해서 판매를 통해서 이제 얻어지는 이제 수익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. <laughs> 물론 다 저희 집 주머니에서 <laughs> 나갔던 돈이지만 안 샀으면 제일 좋았죠. 뭐 근데 어차피 저질러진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쨌든 필요 없는 물건들을 정리를 해서 어, 이 판매한, 판매해서 그 돈으로 모아서 이제 제가 여행을 가는 게 목표인 겁니다. 네. 제가 이거를 정리를 안 하거나 못하면 제주도 안 갈 거예요. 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이루지도 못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. 네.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도 얘기하는 거는 아직도 안 움직이고 있었, 있는 제 자신을 좀 반성하면서 아, 이것도 나쁜 말인가? 아, 음, 여태까지는 아, 이제 앞으로 더 할 수 있는 일들이 지금 많아서 <laughs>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만 제가 이제 계속 미뤄왔던 저 집 정리를 함으로써 저에게 포상이 오는 거니까 어, 빨리 하고 싶어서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과 시청자들한테 제가 이렇게 공표하는 거예요. 네. <laughs> 저 자신을 위해서. 그리고 또 저같이 맨날 집 정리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이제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고 계시는 주부 암 환자분들 계시면 우리 같이 이 스트레스를 좀 없애버리든지 아니면 좀 줄여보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저와 같은 목표를 좀 세워보시면 어떠실까 라고 한번 제안 드려봅니다. 네. <laughs> 오늘도 아침부터 네, 저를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아침부터 이렇게 많이 웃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<laughs> 그러면 내일 이제 추석이어서 오늘 이제 많이 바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이제 저희 어머님께서 음식은 거의 다 준비하시고 아마 저는 이제 전 몇 개나 좀 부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가족끼리 이제 밥 먹고 설거지 정도? 예, 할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오늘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도 맛있게 먹고 음, 내일 어, 추석날 아침에 저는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일 분이라도. <laughs> 네. 아, 맞다. 저 이렇게 까먹어요. 내일부터는 아침 인사를 꼭 굿모닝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하루도 많이 웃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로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음.